야, 이 시간 10시인데도 먹을 게 없네. 하나 떴다, 하나. 어? 다 밑에 다 준비 중 하나 떴다. 야, 뜨겁네, 이 동네 진짜. 진짜 답 없는 동네는 진짜. 먹을 게 없네. 와, 소금이네, 소금. 이거 뭐 통닭밖에 없네. 떡볶이 먹을까?
어떤 민족입니까? 밤마다 치킨 파티하는 민족. 매일매일 할인해주는 민족.
네, 신불입니다.
예, 저 떡볶이 세트 2번 하고요.
네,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주문부터 받으시죠.
아, 주소를 쳐야 주문창이 열리거든요.
중님 900개 힘이 솟는 다소사.
아, 자, 우리 당수경님께서 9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네.
예, 잠시만요.
네.
예. 당수경님 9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 뭐야, UNI.
네.
UNI, 114동.
114동.
세트 2번하고, 오뎅 만두 추가시켜주세요.
네, 세트 이번에 오뎅 만두 하나씩만요.
예, 하나씩 하나씩 추가.
네, 알겠습니다.
카드로 계산할게요.
네.
어휴, 밥 왔다, 밥 왔다, 밥 왔다. 밥 왔다, 밥 왔다. 밥물 준비하다. 떡볶이 먹자. 떡볶이 먹자. 잘 보이네. 아, 너무 하얘갖고 안 보였네. 요래 먹는 거 아이가? 그자? 요래 갖고 다 부어가지고 요래 먹는 거 아이가? 쭈루쭈. 뜨거. 잠시만요. 이 뭐지? 어우, 김밥. 김밥 많이 오네. 때깔 좋네. 어? 때깔 좋다. 이야, 참하다 참해. 어? 김밥.
신전 아닙니다. 신전 아니고 이름 뭐고? 무슨 떡볶이고? 신불, 신불. 야, 떡볶이 이름 마이오네. 어? 신용불량자라고 니김이 조지나 무슨 신불 떡볶이가 뭐고? 마이오네. 어? 신용불량자들 먹는 떡볶이라고. 어? 신불. 신불 떡볶이. 마이오네, 마이오와. 마이온다, 마이오와. 와따. 우리 찌지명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어서 오십시오. 아, 또 떡볶이 많다. 야, 많다. 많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오뎅. 맛은 있네. 대장님 어서 오시고요. 떡볶이는 밀떡이지. 떡볶이는 밀떡 아이가? 아이, 쌀떡은 별로입니다. 밀떡이 일부이지. 아우. 신전 떡볶이보다 이거가 더 맛있는 것 같네. 김밥도 안 먹어보고. 김밥도 맛있네, 이거 같아. 이거 한 3명이서 먹는 양이네, 3명이서. 만두.
추천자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맛은 있냐? 인사되네, 이 집. 맛있네. 다 먹었다 치우자, 배부르다. 사고다, 사고. 참치 넣고 고추장 넣고 이렇게 뭐 비빈 것 같아요, 안에. 튀김말 맛, 이거 튀김말이라고 하나? 오늘 방송을 좀 늦게 켰습니다. 오늘 방송 좀 늦게 켰어요. 10시 지금 한 38분 됐는데 먹방 일단 조질게요. 오뎅 사고네. 와, 입에 들어가니까 서로 만나니까 템포 터지네 진짜. 어? 밸런스 좋대네. 형님 천천히 드세요. 형님 별명도 김염산 아이가? 김연산. 어? 입에 들어가면 다 녹아본다. 김염산.
오뎅 씨발 쫄도 안 왔네. 아유, 맛있어요. 시켜 드셔보세요. 신용불량자들. 신불떡볶이. 어? 이름 기가 막히게 지어놨다. 신불떡볶이. 어? 신용불량자인지 어떻게 알고 사장님께서 튀김 1인분 서비스 더 넣었습니다 이러더라고. 떡볶이 안 맵냐고 매운데 참고 먹는다. 상남자 아이가. 상남자 아이가. 솔직히 적당히 좀 먹자. 형님, 좋아서 먹는 거 아닙니다. 예? 먹방만 하면 스바람들이 이렇게 떼거치 몰려오네요, 형님. 예? 가만 앉아있으면은 300명, 뭐 처먹으면은 500명, 600명. 저 좋아서 먹는 거 아닙니다, 형님. 저 당뇨입니다, 형님. 예? 이거 먹고 나면 냉장고 와서 인슐린 쳐맞아야 됩니다. 아유, 진짜. 응?
맛은 있네. 맛있네요. 식사들 하세요, 형님들. 예, 시켜서 형님들 드세요. 방송 보고 있는 누나들, 나도 먹고 싶다. 살 빼야 되는데, 개꼴값 떨지 마라. 참는다고 남자친구 안 생긴다. 처무라. 어? 밥을 끊을 게 아니고 담배를 끊으라. 어? 처무라 시키라. 어? 참지 말고. 또 습성 나오네. 어? 또 습성 나오네. 어? 젓가락 딱 넣으니까 또 슬슬 쳐나가기 시작하네. 어? 또 젓가락 넣으니까 또 슬슬 또 습성 나오네. 위불로 만나요. 위자료 미친놈아. 아니 오뎅을 몇 개 이고 둘리 뿌지기 염소똥 씨발 모두 모두 10개네. 어?
저 떡볶이 상호가 뭐예요? 신불 떡볶이. 신용불량자들 먹는 떡볶이. 아, 먹방 bj 아니에요. 제가 먹방 BJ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데, 제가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입니다. 이 새끼도 저강놈 또 나간다. 제가 방송을 처음 할 때입니다. 처음 하는데, 친구놈이 친구놈하고 통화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했다더라고. 야, 여포 그만 방송, 아프리카 방송한다더라. 진짜가? 미친 새끼 아이가? 어? 뭐하는데? 먹방 한단다. 먹방 BJ를 한다. 이런 소리를 처했는 거야. 내가 그 이야기를 들었어. 존나 열받더라고. 전화했지. 야, 이, 야, 히마, 야, 히마, 야, 내 먹방 bj 아니거든. 그래서 나는 내한테 먹방 BJ라면 좀 기분이 안 좋아. 나 먹방 bj 아니다. 아우, 씨. 힘드네. 어? 아우, 짜다. 아우, 짜. 아우, 씨발.
아, 다 먹어야 되는데. 어? 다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형님, 떡볶이 14,000원어치입니다. 예? 떡볶이 14,000원어치라고요, 형님. 적은 거 아닙니다. 젓가락만 1,000원 나가보네, 미친놈들. <clears throat> 야, 진짜 근데 진짜 민호 형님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진짜 민호 형. 민호 형님 진짜 대단하시다. 와. 드시는 거 보면 진짜.
리님 100개 힘이 솟는 감사.
나 혼자 배려님께서 100개 통급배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느 방의 회장님이시냐? 어? 어느 방의 회장님이시냐? 후다 받아봐라. 내가 먹방을 안 가는 이유가 내가 먹방 가면 먹방 BJ들, 예, 우리 배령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내가 먹방을 가면은 먹방에 BJ들이, 어? 밥줄 끊기가 맞네. 먹방 안 한다, 이거. 야, 냉장고 갖고 인슐린 좀 들고 와도 되나? 어? 역사상 이제, 인슐린 먹방도 할게. 배때지 투약하는 거. 히로뽕 아니다. 또 신고하지 마라. 어? 히로뽕 아니라고. 히로뽕 주사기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아, 뽕 해봤나? 형님. 아우, 가오가 있지, 형님. 저는 나쁜 거 다 해봐도 그런 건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형님. 아우. 아우.
아우, 힘들어. 예뻐 귀엽게 생겼네. 감사합니다. 형님들 스스로 많이 드십니까? 아우, 씨발. 예. 서울 내일도 엄청 추운데 오실 때. 이 새끼들 젓가락만 놓으면 나가네. 어? 젓가락만 놓으면 방에서 나가네. 410명, 모바일 410명, 본방 컴퓨터 101명, 모바일 410명 보고 있다가 젓가락 잠시 났는데, 어? 20명 빠질 뿐에, 이 도둑놈들. 그래, 알기가. 어? 새끼. 추천 제작 좀 누르자. 맛있네. 와. 와. 야, 이 새끼들 다 먹으니까 딱 나가네. 와, 진짜 씨발. 야, 진짜 눈물 난다, 진짜. 와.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요새 풍선도 대목살.
아우, 대라. 아, 여포야, 마지막 한 개다. 아우, 힘들어. 아우, 형들 감사히 먹었습니다.